대호특수강 이십 퍼센트 상승 확인하셨나요? 금일 대호특수강의 상승을 바탕으로 기후변화 관련주 세 가지를 정리했는데요. 그중 가장 높게 상승할 것 같은 종목은 라고 생각하는데요. 차트를 보게 되면 사월 구일 바닥권 지지 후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장기 이평선이 단기 이평선 아래로 가는 모습을 보이며 이평선 정배열을 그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 추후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됩니다. 저희와 같이 진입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주세요. 최근 대선 정국에서 주요 정당들이 기후 변화 대응과 에너지 전환을 핵심 과제로 제시하면서 시장의 관심을 받았는데요. 신재생에너지 발전 확대 및 관련 인프라 구축 계획을 연이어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친환경 에너지 인프라 구축에 필요한 스테인리스 강관 제조업체들의 수혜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조기 대선을 앞두고 기후위기 대응이 주요 정책 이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왜 상승한 건데요?
태양광 발전 설비의 지지대 구조물 배관 등의 내식성이 뛰어난 스테인리스 강관이 사용될 수 있는데요. 특히 해안가나 습한 지역에 설치되는 태양광 발전소의 경우 부식에 강한 스테인리스 강관의 수요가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게 되면 전일 상한가에 도달했지만 차익 실현 물량 소화 후 매집됐던 물량이 빠지며 하락하였는데요. 하지만 거래량이 높아 전일 종가 대비 크게 상승할 것을 예상하여 따라서 금일 이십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대호특수강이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서 말했듯이 기후변화 관련주 중 가장 높게 상승할 것 같은 종목은 생각하는데요. 저희와 같이 진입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주세요.